청양군은 무한한 가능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청정한 땅, 정 많고 인심 좋은 군민들을 위한 청양. 군민이 주인인 청양은 더없이 아름답고 희망찹니다. 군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눈부신 청양의 내일, 군민이 꿈꾸는 청양의 미래가 이제는 현실이 됩니다.
당신들의 노력으로 식탁 위에는 풍족한 음식이 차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생존이 아닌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저력을 보여주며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수준까지 성장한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나 도시의 삶이 극적으로 발전한 것에 비해 사람이 떠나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농촌은 설 곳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고용정보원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유월 기준 농촌 지역으로 분류되는 읍면 지역은 약 칠십팔 퍼센트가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외면한 사이 성장은 고사하고 뒷걸음질만 치다 주저앉은 농촌의 현실. 우리의 농촌은 이대로 괜찮을까요? 이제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지속 가능한 농촌, 새로운 내일이 기대되는 농촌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양군은 공동체로 꽃피는 행복한 동행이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동네 자치 활성화를 위해 마을 공동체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민과 행정이 같은 목표를 향해 한마음으로 움직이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책을 수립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민세를 활용하여 주민주도 지역특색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주민자치회 도입 및 확대, 주민총회를 통한 의사결정 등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상생협력의 지속가능한 청양군 마을 만들기라는 목표를 바탕으로 마을 공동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음 정책을 통해 공간과 사업, 사람에 대한 핵심 이음을 수행하여 단계별, 권역별로 연계해 나갈 것입니다.
청양군은 경쟁력 있는 농촌을 만들기 위해 먹거리 통합 지원을 위한 먹거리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하고 있으며 기획, 생산, 농가 조직, 농산물 기준 가격 보장제, 군수 품질 인증제 등 농민들을 위한 다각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농민들이 생산한 건강한 농산물은 로컬푸드 직매장을 통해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방식으로 학교 공공급식에 납품할 수 있도록 판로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공센터 운영으로 농가별 맞춤형 가공 및 창업교육, 상품 개발, 출하교육, 생산 현장 방문, 잔류 농약 검사 등의 다양한 지원 및 철저한 출하 과정을 거쳐 소비자에게는 안전한 먹거리를, 농가에게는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합니다. 개발과 생산, 그리고 교육과 창업을 한 번에 해결하는 원스톱 서비스 제공을 통해 농민들의 경쟁력을 높이고 수입 안정과 전략적 창업 지원까지 두루 책임질 것입니다. 앞으로도 청양군은 지역 공동체 사업 활성화는 물론이고 농민들의 경제적 안정과 경쟁력 확보를 위해 다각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청양군의 발전을 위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과 신활력 플러스 사업, 사회적 공동체 특화단지 등 다각적인 농촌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농촌 인구 감소에 따라 개발이 낙후된 각 읍면 소재지와 배후 마을을 이어서 함께 개발하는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은 기반 인프라 구축과 지역 경관 개선, 주민 교육 사업을 수행하여 주민들의 행복을 추구하는 사업으로 각 마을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읍면 소재지가 단순히 지리적 중심이 아닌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에이치 투 오를 비전으로 하여 지역 인재를 육성해내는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다양하게 추진되고 있는 청양군의 인프라 사업이 완료된 이후에 각 시설을 운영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단체 및 인력을 육성하고 이를 통해 빈 껍데기뿐인 개발 사업이 아닌 실속 있는 사업의 수행이 가능할 것입니다. 고추 문화마을을 중심으로 경제활동 활성화, 농업 경쟁력 강화, 도농교류 강화를 중점지로 조성하는 사회적 공동체 특화단지를 조성하고 이를 통해 농촌 관광의 활성화와 도농교류의 지속 발전을 추구할 것입니다.
농촌의 경쟁력을 살려야 청양의 미래가 밝아집니다. 고부가가치 촉진을 통해 농민이 자랑스러운 농촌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청양군민들이 믿고 함께한다면 청양군은 반드시 해냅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 생산을 통해 지속가능한 농업 농촌의 희망은 청양군에서 시작됩니다.